샬롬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열왕기상 칠 장 하겠습니다. 칠 장의 내용은 솔로몬의 궁전 건축과 성전의 기구 제작에 대해 말씀합니다. 육 장 마지막 절 기억나세요? 육 장 마지막 절은 성전을 완성하는데 칠 년이 걸렸다는 말로 끝났습니다. 그런데 오늘 칠 장 일 절은 바로 이어서 왕궁을 짓는데 십삼 년이 걸렸다는 말을 곧바로 이어감으로써 성전과 왕궁을 대조하면서 솔로몬의 마음이 어디에 있었는지를 암시하고 있습니다. 칠 장 십이 절까지 왕궁 건축 이야기를 하다가 십삼 절부터는 다시 성전의 도구들과 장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. 열왕기 저자가 잠시 멈춰서 성전 건축 이야기를 멈추고 왕궁 건설 이야기를 했던 것은 솔로몬의 중심이 오 장 오 절에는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겠다는 말씀이 있었거든요. 그런데 그 마음과 지금 솔로몬의 마음과는 같지 않다는 사실을 알려주려고 이렇게 솔로몬의 관심이 세상적으로가 더 열정이 있음을 지금 드러내고자 한 것 같습니다. 이 절에는 그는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는데 길이가 백 규빗, 너비가 오십 규빗, 높이가 삼십 규빗이라고 설명합니다. 칠 장에 많이 나오는 단어가 백향목이라는 단어예요. 이 절, 삼 절, 칠 절, 십일 절, 십이 절 이렇게 백향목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는 이유는 성전을 뭘로 만들었죠? 백향목으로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성전을 만든 것처럼 왕궁도 백향목으로 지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이건 내 궁, 그러니까 솔로몬의 자신의 궁도 이렇게 귀한 최고의 재료로 사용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최고의 재료로, 어, 왕궁을 건축한 것이 축복인지 아니면 인간의 탐욕인지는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솔로몬이 더 많은 재물과 시간을 성전보다 궁전에 더 투자했다는 것은 공사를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징집했고요. 또 노동력을 착취했고요. 또 세금을 무리하게 집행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. 이건 솔로몬의 우선순위가 나라보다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의 또 정치의 우선순위가 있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. 솔로몬의 지혜가 부각되는 것이 아니라 뭐가 부각되죠? 솔로몬의 부와 명예와 자기 자신과 세상적인 성취에 집중하였음을 볼 수 있습니다. 처음에 백성을 잘 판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했던 그 지혜의 자리에 이제 부와 명예와 자기 자신이 차지하고 있습니다. 팔 절에서는 솔로몬이 자신과 결혼한 바로의 딸을 위해서 왕궁을 만들어 주었다 라고 말합니다.
부인의 수가 유난히 많았던 솔로몬인데 그 중에서 바로의 딸을 특별히 구분하는 것은 바로의 딸에게 가장 영향을 많이 받았음과 또 바로라는 이 인물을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되는 사람의 딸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. 또 이방 종교가 들어오기 시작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. 왕궁 건설을 말하면서 바로의 딸 이야기를 하는 건 앞으로 이방 종교가 들어올 뿐만 아니라 바로의 영향권에 들어가는 어두운 그림자가 지금 비치고 있습니다. 솔로몬의 궁전 건축에 대한 설명에 이어서 십삼 절부터는 성전 기구의 긴 지면을 할애하고 있습니다. 솔로몬이 두로의 뛰어난 기술자 히람을 불러와서 만들게 한 성전 외부의 놋 기구들에 대해서 길게 설명합니다. 성전 입구에 세워진 이 두 놋기둥이 또 놋바다, 물두멍의 받침대, 그 외에 사소한 성전의 기구들이 전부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이렇게 다 기구 기구마다 의미가 있었고요. 또 성전 건축이기도 했지만 이 기구들의 의미를 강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두 기둥에 대한 설명인데요. 십오 절, 저가 놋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그 고는 각각 십팔 규빗이라 이렇게 말합니다. 성전 입구에 세워진 두 놋기둥의 규모로나 의미로나 좀 특별한데요. 오른쪽 기둥의 이름은 야긴이었고요. 또 야긴의 뜻은 그가 세우신다입니다. 또 왼쪽 기둥의 이름은 보아스입니다. 그 보아스의 뜻은 그에게 힘이 있다라는 뜻이죠. 그가 세우신다, 그에게 힘이 있다 라는 이 두 기둥은 왜 성전 입구에 세웠을까요? 다윗 왕조의 성전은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의 능력, 힘에 의해서 유지되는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. 솔로몬의 부와 권력이나 눈에 보이는 성전의 화려함, 견고함에 기초가 있지 않고 이 모든 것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상징합니다. 또 이십삼 절부터는 놋바다에 대해 설명하는데요. 이 놋바다, 놋으로 만든 바다는 제사장들의 정결 예식에 쓰는 물을 담아두는 대야 같은 것입니다. 이 바다를 받치고 있는 소의 형상은 고대 근동사회의 신전에서 볼 수 있는 신상 중에 하나입니다. 예를 들어 바알 숭배도 소와 관련됐고요. 또 금송아지 사건은 애굽의 우상 중 하나였습니다. 이렇게 성전 외부의 물건이 놋으로 만들어지고 또 성전 내부의 모든 물건은 금으로 만들어졌음을 볼 수 있습니다. 어디까지 금이었냐면 이 문하고 기둥하고 연결된 이 경칩 있죠. 이것도 금으로 만들어졌다고 오십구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.
이렇게 화려한 성전도 사실 무너지지요. 바벨론 포로 귀환 이후 스룹바벨 성전으로 재건되기도 하는 걸 보면 참 의미 없는 일을 이렇게 솔로몬이 엄청나게 신경과 재정을 쓰고 있음을 보고 있습니다. 어느 것이 더 중요한 것일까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화려한 성전을 지을 수 있는 부유함인지 권력인지 아니면 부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중요한지 우리들에게 질문합니다. 성전을 짓는 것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란 집을 생각하게 합니다. 우리가 짓는 이 인생의 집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기초석 위에 하나님의 주권으로 기둥을 삼은 집일 때만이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. 그런 집을 세워가는 우리의 인생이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